안녕하세요. 금융특별시민입니다. 오늘은 평택시 팽성읍 송화리에 있는 오스카빌에 다녀왔습니다. 지하 주차장인데요. 주차장도 꽤 널찍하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개인 창고가 보이고요. 57평형이고 아파트에 한옥을 접목시킨 퓨전 아파트입니다. 동양적인 분위기가 함께 있어서 한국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이 선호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겉모양은 아파트이지만 내부는 대청마루와 사랑방 등이 있어서 한옥을 잘 접목시켜 놓았습니다. 딱 봐도 넓어 보이죠? 곳곳에 동양적인 미가 보입니다. 한옥의 미닫이 창과 대청마루의 느낌이 물씬 납니다.
자, 입구에 바로 우측이 서재 공간인데 따로 분리된 사랑방의 느낌입니다. 손님들이 오시면 여기에 묵을 수 있도록 잘 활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